베드로 사도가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유일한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밖에 없습니다. 성경은 진리입니다. 이천 년 전에 베드로 사도가 한 그 말씀은 진리이기에 오늘날도 변함이 없습니다. 오늘날 종교다원주의는 이 성경 진리를 부정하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십니다. 나를 통하지 않고는 아버지께 갈 수가 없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하느님 아버지께 갈 수 있는 것입니다. 달리 말하면 구세주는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시다. 저는 역사 순서에 따라서 한 흐름으로 읽는 입체적 성경 공부 방법, 이렇게 이름을 붙여봤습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바오로 사도가 에페소에서 이 년 동안 제자 양성 교육을 하는데 뭘 중심으로 했을까요? 성경 말씀을 중심으로. 그래서 티란누스 학원 성경 강좌를 했습니다. 그때 이 년 동안 양성한 제자들을 이방 지역 곳곳에 파견했어요. 그들을 통해서 눈부신 교회 발전을 이루었고, 로마에도 로마서 십육 장에 보면 바오로 사도가 로마에 가보지도 않았는데 로마서 뒤에 십육 장에 누구누구에게 인사해달라 하는 제자들 이름이 무려 스물여섯 명이 언급됩니다. 그 이외에도 또 있겠죠. 편지에 뒤에 누구누구에게 안부 전해달라 하는 내용의 그 이름들이 스물여섯 명이나 나옵니다. 그걸 볼 때 티란누스 성경 강좌가 이 년 동안 바오로 사도가 성경 말씀을 통해서 제자 양성을 아주 엘리트 교육을 시켰던 거예요.